이병환 성주군수는 민선 8기 출범 1주년을 맞아 오늘 군정 현안을 점검하고 어려운 국민을 위한 봉사활동을 실시하는 등 소통 행보로 취임 2년차를 시작했습니다. 이병환 성주군수는 실과소 읍면장 등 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민선 8기 1주년 성과 및 하반기 주요 업무 보고회를 가지고 공약사항 및 주요 사업 등을 점검하고 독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어 관운사 무료급식소를 방문해 100여 명의 어르신들을 위한 배식 봉사자로 나서 정성껏 음식을 대접하며 애로사항을 경청했으며, 오후에는 소성리 경로당을 방문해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였습니다. 오후에는 별도의 기념식을 개최하지 않는 대신 직원 정례회를 통해 민선 7기부터 5년간 함께해준 직원들에게 고마움을 전하고 민선 8기호의 순항을 위해 직원 모두가 같은 생각, 같은 방향, 같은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야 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 이병환 성주군수는 민선 7기에 뿌리고 정성을 다해 길러온 씨앗들이 하나둘씩 소중한 열매가 되어 가시적인 성주군의 변화를 이끌고 있다며 취임 초기에 가졌던 마음을 다시 한번 다잡고 군민과 더 가까이, 군민과 함께 더 행복한 성주를 완성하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